곡면을 부드럽게 표현하려면 그라데이션 연습을 많이 해두면 그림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입체감도 더 잘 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라데이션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중간 톤으로 한번 쭉 깔아주세요. 점점점 밝게. 그다음에 1단계, 2단계, 여기 2단계부터 한 번 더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1단계, 2단계, 3단계 정도 되죠? 4단계 조금 더 진하게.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두운 쪽으로 갈수록 힘을 주시면서 연하게 여기까지. 저는 지금 4B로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HB로 하셔서 밝은 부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굵으니까 HB로 해서 밝은 부분 연하게 곱게 해주시고요. 어두운 쪽으로 올수록 힘을 조금 더 주셔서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는 EP를 쓰셔서 진하게, 조금 더 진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가장 어두운 데는 4B를 쓰셔서 진하게.
그래서 밝고 서서히 어두워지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라데이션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사물을 그리실 때, 특히 데생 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죠. 자연스럽게 넘어가야 되니까 불편하지 않게. 다음은 0.1로 펜선을 이용해서 그라데이션을 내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밝으면 이제 밝아져서 점점점 어둡게, 이번에는 밝아서 오른쪽으로 어두워지게. 그러면 선을 처음엔 밝은 데는 좀 넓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넓게 해서 계속 해주시고, 그다음에 중간에 하나 더, 그 다음에 또 중간에 하나 더. 그 다음에 또 한 번.
그래서 밝아져서 점점 점점 어둡게. 이번에는 스프링선으로 해볼게요. 처음에는 중간 톤으로 동글동글동글 스프링 선으로 한번 쭉 해주세요. 손에 힘을 빼시고 스프링 선으로 밝은 쪽으로 갈수록 점점점 힘을 빼시고 넓게 넓게 해주시면서 이제 서서히 어두운 쪽으로 올수록 한 번 더 스프링선을 그려줍니다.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왼쪽으로 갈수록 어두워지니까 스프링선도 큰 거보다는 작은 것으로 촘촘히 해주셔야 어두운 면을 표현할 수 있겠죠. 밝은 쪽에서 어두운 쪽으로 이렇게 눈을 지그시 보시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처음에는 잘 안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약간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어두운 면 점점점 어두워지게 한 번 더 스프링선을 해줍니다. 그림을 그릴 때 이 그라데이션의 밝고 어두운 부분 차이가 확 나야 완성도가 높아지거든요. 조금 더 어두운 면 찾아줄게요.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그라데이션 연습을 했으니까 응용해서 나무를 한번 그려볼게요. 왼쪽에서 빛이 온다 생각하고 동글동글한 선으로 왼쪽은 밝게, 빛이 오지 않는 반대쪽은 어둡게 그냥 나무 느낌만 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